안녕하세요. 중등IT입니다. 되게 간만에 돌아오는 것 같죠? 그래서 엄청난 제품을 준비하였습니다. 바로 애플워치 4 43mm 제품입니다. 중고로 5만원 정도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배송이 이렇게 도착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unboxing 하면서 2024년에도 애플워치 4를 사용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걸 가져왔으니 그에 걸맞게 장갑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unboxing 해볼게요. 박스를 뜯었더니 요런 게 들어있었어요. 애플워치 9 스트랩인데 요거를 이제 감싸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보면은 스트랩이 들어있고요. 이건 정품이에요. 그리고 애플워치가 들어있었고요. 투명 케이스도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스트랩도 두 쌍이 잘 도착해져 있었고요. 애플워치 투명 케이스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애플워치입니다. 이건 제가 찐템 보여드릴게요.
우와. 와. 우와, 진짜 깨끗하고 좋은데? 와. 와, 이게 애플워치구나. 우와.
저도 이때 unboxing 할 때 실물 처음 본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애플워치구나 싶었습니다. 확실히 제가 썼던 짜플워치와는 달라요. 이러고 원래 여러분과 함께 pairing을 하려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활성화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와가지고 판매자님과 해결을 하느라 이 부분은 조금 자를게요. 짠! 이렇게 모든 설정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되게 깔끔하고 애플워치다워요. 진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워치 앱에 접속을 하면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가지 할 게 많죠. 와, 진짜 많네요. 그리고 옆에 Face Gallery라는 데를 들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여러가지 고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watchOS 10에서 추가된 스누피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스누피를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스누피 있는 곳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애플워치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전송된 화면을 한번 봐볼게요. 자, 애플워치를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은 딱 뜨면서 스누피가 되었죠. <laughs> 정말 귀엽네요. 또 다른 걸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번엔 천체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체를 추가하고 워치 화면을 확인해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천체로 바뀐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이번에 애플워치 나이키 에디션이 단종되면서 애플워치 4 이상부터는 나이키 에디션이 아니더라도 나이키 watch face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한번 적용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밑에 나이키 에디션들이 쫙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도 가능하고 추가 모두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마음에 든 걸 하나 골라보면은 저는 이 아날로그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추가를 시켜줬어요. 이제 워치 화면을 봐보면은 짜잔! 이런 식으로 나이키 에디션도 적용이 가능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과 애플워치 4를 함께 언박싱 해봤습니다. 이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은 1, 2주 사용기 한번 나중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학을 해서 앞으로 제 채널에 많은 영상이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